안녕하십니까, 김동민입니다. 똥스. 자, 오늘은 고이 문법 삼시세끼 한번 가보겠습니다. 자, 문법은 해석은 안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 번. 자, which 관계대명사 밑줄. 평가는 뭘 묻는다? 뒤에 불완전. 그죠? 확인. 불완전은 주어, 동사의 목적어, 전치사의 목적어가 없는 경우. 그 다음에 뭐 선행사가 사물이나 문장을 가리친지 확인만 하면 됩니다. 주어 없죠? 박스 한번 넣어보겠습니다. 선행사인지 확인하기 위해서. 박스는 특별한 막대기가 어, 저 접착되어 있다. 그 안에 알맞게 끼워져 있다. 이런 말이죠. 어, 그래서 일 번 뒤에 없고 앞에 박스 괜찮습니다. 자, automatically는 자, 부사입니다. 부사에 밑줄 끄면 항상 어떻게 형용사와 비교를 했죠. 형용사는 명사를 수식하지만 자, 부사는 누구를 수식한다? 형부, 동문. 형용사와 부사와 동사, 문장을 수식합니다. 그래서 자, 그 막대기를 누르는 비율은 자동적으로 기록됐다. 이렇게 자, recorded를 꾸며주겠네요. 피피를 꾸며주니까 이거는 부사가 맞죠. 그리고 참고 갑니다. 비동사 사이에 자, 피피가 나옵니다. 이렇게. 응? 요게 들어가는 것은 항상 부사다. 그냥 생각하셔도 될 것 같아요. 구십구 점 구 퍼센트 맞으니까 그냥 아, 이게는 부사가 들어가는 자리다. 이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예. 물론 여기 명사가 있을 땐 다른데 이거 한 자리예요. 명 그냥 한 자리를 봤을 때 그렇답니다. 야, 뭐야. 자, 그 다음 receive 야가 어려웠어요. 야는 왜 어려냐면 이게 한번 지우고 볼게요. 여러분, 이건 좀 크게 보셔야 되는데 이거는 동사의 밑줄이 그어져 있습니다. 근데 그 앞에 자세히 보면 결과적으로 지워보세요. 여기 있죠. 자, and, or, but. 그 다음에 상관접속사. both A and B 이런 거 있죠. 그 다음에 뭐 비교 대상 than이 나온다든가 as 뭐 as 비교 대상끼리. 그 다음에 뭐 유사하다, 다르다, 뭐 similar 또는 뭐 다르다, 차이가 난다 이런 거 나올 때 있잖아요. 그럼 이거는 병렬이에요. 그럼 요거 딱 하면 동사죠. 그럼 동사가 어딘지 찾으러 가야죠. 여기 있죠. 요게. 그럼 야가 요렇게 병렬이 되는 거 보세요. 지가 막대기를 우연히 누르고 지는 그리고 받습니다. 지는 받습니다. 음식을. 많이 되죠? 이게 병렬이다. 근데 이 경우에 좀 조심해야 될 거 이걸 참고로 아, 병렬이 될 때 and, or, but 사이에 부사나 전치사구가 나오고 전명구가 나오고 이렇게 뭔가가 나와서 병렬이 이렇게 될 수 있다. 그럴 때는 항상 요거를 한번 괄호치고 봐야 된다. 됐습니까? 자, 지울게요.
그래서 여도 맞다. 야, 최고의 고난도 문제가 나왔습니다. 정말 훌륭한 문제이긴 한데 고난도입니다. 자, 이 문장은 gives가 딱 들어가는 거 봐서는 수의 일치처럼 보입니다. 일단은. 그런데 동사의 밑줄 꾸면 일단은 뭐부터 확인해야, 동사 자리인지부터 확인을 하고 그 다음에 뭐 수의 일치냐 능동이냐 수동이냐 이거야. 동사 자리인가. 동사 자리인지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아, it을 안 하고 왔네요. 자, it을 먼저 하면요. it은 대명사니까 자, 일단 대명사 문제 일 번 수의 일치. 대명사는 명사를 대신하기 때문에 그 명사가 뭔지를 알아 이겁니다. 명사 단수면 단수, 복수면 복수. 이 번 재귀대명사 itself 자기 자신을 가리키냐 아니냐. 삼 번 자, 간대랑 그냥 대명사. 요즘에 좀 뜸하죠, 요거는. 자, 사 번은 it 같은 경우에는 자, 가주어, 가목적어 역할을 할 수 있기 때문에 that과 비교. 야, that은 안 되죠. 가목적어, 가주어는. 자, 이런 문제 유형이 있습니다. 근데 대명사는 항상 일 번은 수일치가 맞는 것 같아요. 자, 필기하셨으면 전 지울게요. 자, 지워볼게. 자, 그러면 it이 누군가가 가리키면 그 문장 안에 있겠지? 그 문장 안에 보겠습니다. 쥐는 배웁니다. that절 이하를. 음식이 등장한다는 걸 압니다 해야 되겠네. 배운다 보다는. 뭐 할 때마다, 막대기가 눌러질 때마다 음식이 등장한다는 걸 안다. 그리고 쥐는 배우고 쥐는 시작한다. 오케이, 오케이. 누르기 시작한다. 그것을. 누르는 건 뭐예요? 막대기. 요거를 가리키겠죠. 그래서 단수가 맞다. 다음, 그 다음 문장이 진짜 어, 정말 좋은 문제입니다. 자, 이 문장은 자, 애들이 대부분 어, 요게 주어니까 요 동사, 동명사 주어는 동사입니다. 아니, 단수입니다. 어? 동명사나 to부정사나 더블유에이치 절주어가 되면 단수라고 생각한 사람이 많다 이거야. 근데 이게 과연 그러냐 그러냐 보겠습니다. 자, 한번 체크하고요. 이 문장은 약간 구조를 모르면 안 보였을 것 같아요. compare는 보통 compare 이게 A with B. A와 B를 비교하다 이 뜻입니다. A와 B를 비교하다. compare A가 이 부분. 자, B가 이 부분입니다. 어마어마하게 길죠. 자, 분석 들어가 볼게요. 자, 결과를 비교합니다. 쥐로부터 어떤 쥐인데, 자, 긍정적인 강화를 받은 쥐입니다. 긍정적인 강화란 거는 어떤 행동을 할 수 있도록 뭔가 주는 거죠. 그게 바로 음식입니다. 음식. 음식이라는 긍정적 강화를 받은 쥐. 자, for 뭐에 대해서? 자, 막대기를 누르는 행위에 대해서. 음? 그러니까 요 쥐랑 요 쥐, 요 쥐의 결과랑 또 누구랑 비교하냐? 자, 그, 자, 긍정적인 강화, 즉 음식을 받지 못하거나 다른 비율로 음식을 맛, 어, 받은 쥐와 비교를 한 거야.
그러면 여러분, 이 사이에 접속사가 없으니까 이 자리가 만약에 동사라면 이 동사가 여기 못 나와요. 자, 한 문장 안에 동사는 한 개인데 만약에 한 개 이상이 되려면 접속사가 있어야 되죠. 근데 여긴 접속사가 없잖아요, 요 사이에는. 그래서 이 문장은 동사가 이미 여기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은 동사 자리가 아니다. 자, 그리고 나서 이제 판단해 봅시다. 좀 지우고. 좀 지우고 판단하면 이렇게 된다는 거죠. 자, 요렇게 compare A 딱 with B 요렇게 주어진, 즉 음식이 주어진 거니까 요거는 동사 자리가 아니까 수동이 되려면 피피가 되는 거지. 그지? 주어진. 그 다음에 자, 주어지지 않거나 다른 비율로 주어진 쥐와 비교했을 때, 때, 자, 명확해진다. 뭐가 that절 이하가 이렇게 되네요. that은 이렇게 들어가겠죠. 가주 진주어. 자, 그 다음에 음식이 등장합니다. 뭐의 결과로? 쥐의 행위의 결과로. 막대기 누른 결과겠죠. 자, 음식이 등장했을 때 이것은 영향을 미칩니다. 그들의 미래 행동에. 이렇게 되죠. 그래서 이 문제는 동사 자리가 아니다. 이 앞에까지 분사구문입니다. 이, 이 부분이 자, 동명사도 아니고요. 분사구문이기 때문에 요까지가 정말 긴 문장이었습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줄입니다. 자, 그래서 답은 오 번 되겠습니다. 자, 수고하셨습니다. 똥!